일단 그럼 내가 이거 물에 빨리 불리자.
너무 오래 걸리고 있어요.
시원아, 시원인데 밥 한번 해볼래?
예. 예, 전 좋죠. 네.
이렇게 해서 그냥 냄비밥 한번 해보자.
네, 최선을 한번 다해보겠습니다.
그럼 이거는 이거는 시원이 시원한 냄비밥이다.
네, 네.
오케이.
아, 근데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라고 뭐였지? 어떻게 하는 거였지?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요?
니, 니 알아서 해봐, 알아서 해봐.
맞아요. 네, 이거 올려놓으면 되겠죠?
물 조절 잘해, 물, 물을.
네, 물은 뭐.
이 다가.
네, 이거 아닌가요?
어?
제가 볼 때는 난해하긴 한데요.
야, 니들 토크거리 떨어지면 안 된다고.
마른 오징어도 너무, 너무 오래 걸리고 있어요.
형, 그래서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밥이지, 밥이 관건이야. 밥이 안 되고 있어.
동희야, 밥 좀 도와줘라. 니, 네가
뭐야 이거? 형, 이거 뭐야 이거?
모르겠어, 시원이가.
이거 뭐야?
우리가 냄비밥을 아는 사람이 잘 없어가지고.
알아, 방법?
아니, 이, 이건 이미 끝난 거 같은데?
못 살린다고?
네.
물을 더 해야 되나? 물을 더 내야 되나 그냥?
아니야, 이거 이미 끝난 거 같은데요?
물을 넣어야지, 물을.
물 좀 더 하고 더 뜸을 들여야 될 것 같아요.
그 빨리빨리 이렇게 물을 그냥 살리자.
네.
어때, 살려보자.
네.
이거를. 물, 나 물 더 들어가야 될지도 몰라.
네.
그리고 합해야 돼.
밥이 많네, 은근히.
야, 이렇게 되는 것도 진짜 어려운 거다, 이것도. 네. 밑으로 누룽지도 위로 생쌀 이거 있잖아. 어려운 기술이야.
이거 진짜 색깔은 그럴싸한데? 그러면 담자, 담자. 됐다, 됐다, 됐다. 올려, 올려. 이제 딱, 딱 담아. 이쁘게.
제가 한번
어, 이쁘게. 오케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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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시원이. 잘하고 있어. 이거야. 영점!
뜬 것 같은데. 가자고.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 잠깐만, 야.
나 뭐 잘못했어요?
야, 이걸 안 넣네.
목이, 목이 버섯.
그냥 어?
어쩔 수 없죠.
아니면 형, 그냥 그냥 이거 그냥 들기름이나 뭐 참기름하고 간장 넣고 볶을까요?
그러니까 그거 괜찮은 것 같아. 그래가지고 옆에다가 집어 먹으라고. 좋았어, 좋았어. 진행시켜, 진행시켜. 야, 이거 진짜 맛있겠다. 목간장으로 해놔가지고. 자,
뭐야?
형 디너쇼 시작하네요. 토크, 토크 다 떨어졌습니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나는 행복했어.
이게 점점 점점 어두워지면서 불이 하나씩 하나씩 밝혀져.
네.
이야, 이거 그림 같다 이거.
어, 그림이 좋지.
어, 이 나무에 조명 쏴놓은 거 너무 멋있다.
아.
케이크 가운데.
케이크 가운데?
이, 왠지 그냥 선생님은 이런 이런 거 정감 있다.
들어가겠습니다. 네.
둘, 셋. 생신 축하하지요.
생일?
생신 축하하지요.
내 생일인가?
사랑하는 선생님 생신 축하하지요. 선생님 불 꺼주세요. 불 선생님. 불 마음으로 마음으로 소원 비시고.
자, 저 모두 건강하고.
어. 선생님 이쪽입니다. 여기 앉으십시오.
아, 여기.
네.
안주를 한다 그러더니. 감사한 생일.
부족하지만 정성으로 성불을 걸었습니다.
감사한 일이라고.
아버지, <laughs> 떨립니다.
오, 바로.
야, 좋습니다. 이래 끓이기도 힘든데.
식은땀 나는 거 아니죠 지금?
어? 지금 표면으로는 안 나는데.
이거 만느라고 고생들 많이 했네.
아, 고맙습니다. <laughs>
밥도 잘 살렸네. 밥 진짜 잘 살렸다.
야, 밥 맛있는데?
지원아 맛있어.
야, 그 괜찮죠?
어, 맛있어.
아니, 밥 아까 그 상태에서 어떻게 이렇게 되, 잘 됐지?
동해가 구원투수를 했어.
오. 아, 오늘 진짜 칭찬 밥상이네 다. 다 칭찬만 하니까.
네. 진짜 맛있죠, 선생님. 이거 진심 맛있습니다.
경영식 경영당면.
맛있다. 지원아 맛있어.
선생님 그리고 예, 호동 형이랑 저랑 같이 쌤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쌤 선물을 그래도 생선이 또 빠질 수가 없잖아요, 쌤.
생선?
네, 생일 선물이 또.
아, 난 또 생선이라고 하는 줄 알았네.
네, 아, 죄송합니다, 선생님.
우와, 앞에 프린터에 아버지.
아, 예쁘다.
아.
저희 형님 이 사진이 음.
의미 있다.
선생님이랑 나랑 그다음에 호동 형님이랑 셋이 처음 이 프로그램 시작할 때 계단에서 찍은 그 사진이어서
의미 있네요.
예. 그야말로 첫 만남.
아니, 꽃이 펴있어서 너무 예쁘다.
어, 이때가 좋았을 때지.
예.
국화 꽃이 만발할 때.
아버지 오늘 그 저 생신을 맞이해서 저도 아버지한테 이렇게 마음을 담아서 편지를 손편지.
진짜요?
우리 기현이가 내 마음을 담아서 예쁘게 이렇게.
아, 제가 예.
예.
노래로?
압구정동에서 강호동 씨의 사연입니다. 임 아버지께 생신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아버지와 함께 하다 보니 진정성과 진심으로 사람들을 대하는 아버지의 큰 마음을 조금씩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 늘 존경, 사랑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호동 하트 재정이가 예, 이렇게 또 존경을 담아서
아.
올해 내가 이게 들은 얘기인데 하심.
하시, 하시네.
어, 굉장한 스승이 또 얘기하는 게 하심이라고 탁 써가 보여주더라고. 그냥 이렇게. 예, 자기를 이렇게 높여가면 갈수록 문제가 심각해지는데 낮추면 낮출수록 평화로워져. 예. 하심.
하심.
낮춰라. 뭐든지 낮춰라 이렇게. 그래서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예.
예.
선생님 방금 말씀해 주셨던 덕담처럼 열심히 하되 마음을 아래에 두고 네, 계속 낮아지는 연습을 하는 또 한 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멋지지.
아, 낮춰야만 보여지는 어, 뭔가를 발견하도록 하겠다.
응.
좋습니다.
저희가 항상 또 이제 슈퍼주니어가 늘 뭔가 유쾌한 그룹이잖아요. 이제 시기가 힘들겠지만 그래서 저희를 통해서 정말로 많은 분들이 좀 힘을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